안녕하세요. 27강에 3번을 가는데, 이거 가기 전에 그 27강의 1번에서 제가 이거 설명을 하면서 뭐 뒤에 이제 단어 얘기를 했었는데, 뭐 이 부분도 빈칸이 가능하다는 거 알아야 됩니다. 좀 길어서 그러는데, 그리고 이 부분이 빈칸이 가능한데, 내용으로는 괜찮아요. 근데 이게 이미 어휘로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이 빈칸으로 내기는 이제 좀 그랬을 수 있다 하는 정도 하고, 뒤로 가서 27번에 2번도 빈칸인데 이거는 설명을 않고 그냥 말만 몇 마디 하고 갈게요. 내용 자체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어떤 우리를 겁나게 하는 그 상황에 처했을 때 뭐 이런 호르몬 같은 경우가 이제 분비가 돼가지고 이게 결국 우리한테 엄청난 에너지를 <clears throat> 준다 하는 거예요. 에너지를 줘서 우리가 무모한 행동을 하게 만든다. 아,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령 이제 예를 들자면은 그게 이제 아드레날린 이제 작용 때문에 그러는데 결국 이 공포에 의해서 만들어진 호르몬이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긴장 상태에서 나온다든가 이제 이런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우리 애가 가령 위험한 상황, 자동차가 딱 막 달려와서 우리 애가 곧 뭐 큰일 날 것 같다. 그런다면은 원래는 피해야 되는데 엄마가 거기 뛰어들어간다든가 가가지고 자동차를 붙잡아 버린다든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위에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는 뭔다? 여기 이제 scare, 우리를 겁먹게 하는 게 공포 상황이라는 거. 이 공포 자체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서 우리한테 그 평상시에 하지 못했던 엄청난 뭔가를 하게 만든다라든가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사실상 가능하게 해준다 하는 거죠. 사람들이 뭐 하도록? Take extreme measure in order to survive. 생존하기 위해서 극단적인 어떤 조치를 취하는 걸 가능하게 해준다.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 제목 정도라든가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두려움이나 공포감의 긍정적 효과라든가 공포감이 우리한테 뭐 힘을 준다라든가 뭐 이 정도예요. 그래서 그거 말고는 특별히 뭐 낼만한 게 없습니다. 손댈 게. 그래서 바로 이제 원래 하려고 했던 3번으로 27강의 3번으로 갑니다. 이것도 이제 빈칸인데요. 자, 빈칸인데 답은 이걸로 나와 있었어요. situational cue라는 거. 어떤 상황적인 단서라는 표현이 되는데 그 표현이 이거를 딱 찾기가 그다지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일단 가봅니다.
Several studies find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Situational cues can radically change people's mental set about what is normatively appropriate in social dilemma. 이게 그래서 사회적인 그 단서라는 것이, 아니 그러니까 상황적인 단서라는 것이 급진적으로 변화시켜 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의 세트란 얘기죠. 그러니까 마음가짐으로 보세요. 무엇에 관한 마음가짐? 무엇이, 어떤 것이 규범적으로 적절한가 하는 거. 어떤 사회적인 <clears throat> 딜레마. 사회적인 딜레마라는 것은 여기서 사회적으로 선택 가능한 두 가지 상황 정도로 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사회적인, 그러니까는 그냥 상황으로 보면 돼요. 여기서. 그러니까 어떤 사회 상황에서 어떤 것이 무엇이 규범적으로 좀 더 적절한가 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중요해지는 게 규범적으로 적절한가 하는 거. 이 부분도 역시 빈칸 가치가 있어요. 규범적으로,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어떤 규범이 더 적절한지 하는 것에 대한 사람의 마음을 급진적으로 변화시켜 버릴 수 있다 하는 거죠. 문법으로 간다 치면 여기서는 about what, 이거는 what은 알겠죠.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어야 되고 주어, 비동사의 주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놈이 나와야 되니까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가 나온다 하는 거. 뒤로 갑니다. 이제 바로 이제 얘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이 윗부분이 사실상 전체 내용을 대표하는 게 되기 때문에 어느 부분 이게 제목이 되건 아니면은 빈칸이 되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빈칸이 이제 여기에 나왔죠. 근데 이거를 빈칸으로 해도 상관이 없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걸 통으로 하면 이거 자체가 제목이 되는 건 가능하죠. 제목으로 낸다가 아니에요. 어차피 빈칸으로 내면은 이해가 전체가 되기 때문에 빈칸으로 낸 거를 제목으로 내는 경우는 오히려 이걸 이렇게 가는 경우는 오히려 그러니까는 뭐라 그럴까, 저급하게 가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가는 거는 있을 수가 있지만 이렇게 가는 경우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 자, 갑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자면은 different group of students in one study played a dilemma game. 아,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왜 이제 딜레마 상황이라고 해놨냐면은 좀 상반되는 거, 그러니까 양자택일에 이제 애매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 실험을 해서 이제 여기서 딜레마라고 그냥 표현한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다른 학생 그룹이, 학생의 다른 그룹이 한 연구에서죠. 한 연구에서 다른 학생 그룹이 <clears throat> 딜레마 게임을 행했습니다 하는 거죠. According to identical rules. 무엇에 따라서? 무엇에 따라서? 똑같은 룰에 따라서죠. 그러니까 축구를 한다 그랬을 때 축구를 하는 룰은 똑같아요. 그 상황에서 일단 하는 겁니다. With only the name of the game varying. 여기서 이제 with 명사 분사라는 건 알겠죠. 그러니까 with 명사 분사. 단지 그 게임의 이름만이 바꿔진 채로죠. 그러니까 이름만 달라. 그 이름이 다른다 그러면 뭐겠어? 뭐 이제 그 부산고와 서울고 대항 축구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와, 그죠? 이제 그 부산고와 서울고 간의 그 뭐 친선 게임 <laughs> 이제 이렇게만 얘기하는 거죠. 뒤로 갑니다. 예, student were much more generous and cooperative when the game was called the community game. 그러니까 커뮤니티 게임이라는 얘기, 동네 게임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러니까 친선 게임 정도로 보세요. 여기서 같은 경우는. 이라고 그 게임이 불려졌을 때 협력적이고 더 관대했다. 이건 뭐 뻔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너무 뻔해 단어라고 하기에는 중학생 단어다 그러면 할 수는 있겠지만은 이쪽으로 가면 더 어렵습니다. 이것도 쉽지가 않고 이것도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뒤로 갑니다. Than 어쨌을 때보다 than the game, same name이네. 똑같은 그 이름이 was labeled 붙여졌을 때보다죠. 아, 똑같은 그 게임이 불려졌을 때예요. labeled 해서 뭐라고 불려냐면은 Wall Street game. 여기서 월스트리트 게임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월스트리트이 증권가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돈을, 그죠? 돈이 관련돼서 엄청나게 그 신경이 예민한 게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뉴욕에 이제 월스트리트이 가장 경쟁이 심한 곳이다. 이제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니까 경쟁이 심한 상황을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에서 여의도 증권가에서 네가 돈 빌려달라고 해봐라. 돈 빌려주나. 이제 그런 식으로 보면 되겠죠. In an even more subtle manipulation, in an even more subtle manipulation of social norms. 자, 여기서 이제 이 부분이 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건 별도 상황인 것처럼 보이는데, 심지어 좀 더 subtle, 미묘한이죠. 여기선 미묘하다는 것이 애매하다 개념보다는 <clears throat> 미소한 차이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subtle한 social norm의 manipulation, 조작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social norm이라는 것은, 이 social norm이라는 것은 그냥 하나의, 여기서는 identical rule이라고 그냥 여러분이 보세요. identical rule이라고 그랬을 때 이것을 단지 약간, 약간 뭐 하냐 하면은 manipulation은 조작을 한다 하는 거예요. 조작한다 하는 것은 여기서처럼 친선 게임이다 아니면은 돈 놓고 돈 먹기 게임이다 라고 바꿔주는 거예요. 내용은 똑같은데. 그래서 이것을 빈칸을 했을 때가 가장 어려워집니다. 이거를 빈칸으로 했을 때가 가장 어렵다. 이것도 빈칸 가능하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떤 규범이 적절한가 하는 거. 규범이 어떤 규범이 적절한가. 그래서 규범은 정해져 있어. 근데 말 하나 바꿈으로 해가지고 규범 자체가 달리 적용되어지는 이제 이걸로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Half the students in one experiment. 한 실험에서 학생들의 반이 were primed for, 여기 이제 초점이 뭐야? 여기에 were primed for 이것을 가장 중시 했다 하는 거죠. Interdependence. Interdependence. 그러니까는 이미 그러니까는 규범에 있어서는 이게 협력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강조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interdependence라는 거.
그러니까 상호 의존이라는 얘기죠. 상호 의존이 중요하다고 이제 얘기가 되어진 거예요. By completing sentence containing words such as group friendship or together, 함께라든가 아니면은 뭐 우정이라든가 이제 뭐 떼를 짓는다라든가 이러한 단어들을 포함하는, 그러니까 룰에가 포함된 거겠지. 이런 문장으로 완성함으로써, 그러니까 어떤 이제 규칙을 정한다 그랬을 때 이 규칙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전우니까 전우는 뭐 게임에서 지는 한이 있더라도 동료가 전쟁에서 패한다 할지라도 동료가 죽어가는 거야. 이 뒤져가는 꼴을 그냥 놓고 <clears throat> 오면 안 되지 하는 이제 전투 수칙 이런 게 있다 치란 말이에요. 룰에서. 그랬을 때 이제 거기에 이제 이런 걸 쏘는 상태라는 얘기죠. 응? 그랬을 때는 뭐 했다는 거야? 이 상호 의존 쪽에 이제 좀 더 강조를 뒀다 하는 거고, 반면에 the other half, 나머지 반은요, 뭘 중시했냐면은 independence, 이게 독립성을 중시한 거죠. 그럼 이 설명은 바로 여기 가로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죠? 문장을 뭐로 완성하냐면 이것을 포함하는 문장으로, 이 단어들을 포함하는 문장으로 완성함으로써죠. Such as independence, 개인적이라든가 아니면 독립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혼자 참아내는 거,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런 거라든가. The student who were primed for interdependence. 그러니까 이 독립성에 이제 초점을 맞췄던, 이걸 1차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했던 학생들이, 이놈이 주어니까 학생들이 were later, 나중에 훨씬 더 어쨌다? 훨씬 더 협력적이고 서로를 신뢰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뭐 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내용으로 보자면은, 근데 어휘로 간다 해봤자 이제 좀 그렇잖아요. 물론 어휘로 간다 치면 이거, 그죠? 뭐 이거는 다르니까 다르다. 다른 거. 그 generous 둘 중에 하나를 죽여가지고 뭐 이제 이렇게 간다든가, manipulation을 단어로 간다든가, subtle, 이제 subtle이 되건 manipulation이 되건, 그리고 뭐 이거는 이제 막 서로 막 그 교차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휘는 가능하지만은 어휘는 좀 처진다 하는 거예요. 다른 게 여기서는 없어요. 뭐 다른 거 낼 만한 게 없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상황 조작이라든가 상황 조작 내지는 용어 변경, 사소한 상황 조작이나 용어 변경이 협력에 미치는 영향, 이 정도로 가는 게 가능해요. 제목으로 간다 했을 때. 근데 빈칸을 제목으로 내는 경우는 드물다 하는 거죠. 그리고 어휘는 이제 그 저급 어휘 정도가 가능하다 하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 27번도 아예 그러니까 27번에 4번도 그냥 여기서 아예 그냥 몇 마디 하고 건너갈게요. 별로 가치가 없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4번을 27강의 4번은 지금 뭐 제목인데 그 문제 낼 게 별로 <clears throat> 없어요. 그냥 내용은 쉽습니다. 쉬운데, 후딱 하면은 그 소셜 미디어를 생각을 해봐라. 인터넷 같은 경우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무슨 영화를 봐야 될까 싶어가지고 그걸 보고 싶어. 참고로 오늘 제가, 아, 오늘이죠. 오늘은 지금 새벽인데, 새벽 4시예요. 근데 어제 저녁에 일을 하다가 일을 하기가 싫은 거야. 아, 참 오늘이 토요일이네, 토요일. 일을 하기가 싫어요. <laughs> 그래가지고는 극장을 보러 갔어요. 뭐, 1,000만 영화? 제가 한 20일 정도를, 지금까지 20일 정도를 그, 술도 좋아하고 그러는데 친구들이 그렇게 술 먹자고 꼬시는 거 지금 한 잔도 안 먹고, 만나지도 않고, 이 일을 지금 하고 있어요. 하여튼 2주 넘게. 그동안 물론 이제 명절이었으니까 뭐 다 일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구정 꼈으니까. 근데 심심하고 그래가지고 이 일이 하기가 싫은 거예요. 또 계속 하다 보면은. 그래갖고 에이, 영화나 보러 가자 그래. 퇴계로 이제 대한극장에 가서 극한 직업? 이거를 보러 갔어요. 뭐 1200만인가 벌써 됐대. 그래가지고 엄청 기대를 하고 갔는데 사실 제 기대에는 못 미쳤어요. 그게 그 1200만이 아니라 내 기준에는 뭐 한 400만이나 나오면은 될 것 같던데, 뭐 재밌다 그러는데 뭐 코믹 터치가 잘 된 것도 별로 아닌 것 같고 하여튼 그랬습니다. 뭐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죄송한 얘기지만은 아니었어요. 자, 일단 왜 얘기를 하지? 아, 늙어가지고. 뭐 하여튼 뭐 하려고 했던 얘기가 갑자기 지금 잊어버렸네. 여기서 지금 뭐 얘기를 하다가 그랬는데. 아, 그래서 이제 여기 얘기가 그런 식이야. 아, 내가 영화를 보고 싶은데 뭐 영화 뭐가 재밌냐 그랬을 때 이제 친구들한테나 이제 온라인상에서 그 올려놨을 때 누군가가 대답을 딱 했어. 근데 그게 맞을 것 같아서 나는 그걸 따르려고 해요. 근데 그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다 글을 안 써버린다. 왜냐하면은 그 대부분 그러니까 요즘 페미 운동을 한다 치면 그 페미 운동을 하는 그쪽에 가서 남자 쪽 입장을 좀 대변하는 쪽에 글을 쓰려고 하면은 그게 왕따가 된다든가 다른 사람들이 그 의식되기 때문에 안 써버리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거기 있는 내용이 전적으로 옳은 내용일 수는 없다. 지금 여기서 이 얘기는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단어로 이제 본다 치면은 네가 이제 커멘트로 올렸을 때, 그죠? 또 다른 가능성이 있는데 한 친구가 영화에 대해서 이제 뭐 저기를 해요. 추천합니다. 근데 then were biased in that direction. 그러니까 bias라는 게 한쪽에 치우쳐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다 하는 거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은 또 이제 did not like the movie as much. 그래서 refrain from saying so. 그래서 뭐 이제 그 다른 말을 하는 것을 이제 꺼린다 이런 경우도 있고. 그래서 결국 뭐야? 심지어는 커멘트 하는 걸 피해버린다. 안 해버려. 이런다 하는 거죠. 그럼 결국 어떻게 되는 거야? 믿을 만한 게 못 된다 하는 거죠.
왜 그러냐면은 왜 이제 믿을만한 게 못 된답니다. 이 제목은. 제목은 어차피 제목이니까. 근데 왜 그러냐 하면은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냐면 왜 그러냐 하면은 남들을 기분 나쁘게 하기 싫어서. 그죠? 이미 누군가가 글을 올려놨는데 그럼 나는 반대 의견을 여러분들이 1200만 그 넘어가고 그 영화 무지 재밌어서 근데 내가 고춧가루 뿌리는 거야. 더럽게 재미도 없더만, 씨. <laughs> 내가 그러면은 글 쓰던 사람이 기분 나쁘겠죠. 그죠? 안 그러면 이제 내가 어떻게 되는가? 여기선 black sheep이라는 얘기는 두드러지게 그 못된 짓만 하는 이제 그 장난꾸러기라든가 말썽쟁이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썽쟁이로 두드러지고 싶지 않아서 뭐야 이 새끼는 이거 <laughs> 뭐 이제 이런 소리 듣는 그게 싫어서 따당하기 싫어서 그냥 이렇게 봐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뭐 여기서는 단어 이거 몇 개 말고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믿을만 하지 않은 이유 뭐 이 정도예요. 온라인 정보가 정보 신뢰성이 낮은 이유 뭐 이 정도인데 다른 거 없습니다. 자, 뒤로 28강으로 들어갑니다. 예.